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래 기억되고 각종 시험에서 정확히 쓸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116번 영상에서 120번 영상을 되돌아보겠습니다. 116번 가릴차, 117번 빌허, 118번 배복, 119번 찰령, 120번 밥통의. 그러면 116번부터 보겠습니다. 부수는 파란색 동그라미, 쉬엄쉬엄 갈착입니다. 총 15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점, 그리고 낫 모양이 보입니다. 낫은 농기구죠. 배를 베는 농기구입니다. 점과 낫을 노로 봅니다. 노. 그리고 아래 일과 물건 담는 통, 일통을 저는 보로 봅니다. 보. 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자음으로 보는 것이죠. 그러면 노와 비읍, 노와 비읍, 노보. 이것을 줄여서 노보로 봅니다. 노. 그리고 연하발이 있습니다. 발. 그리고 쉬엄쉬엄 갈착은 점삼꼬리로 해서 쥐가 신나게 달려가는 모습으로 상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노, 발, 쥐가 되겠죠. 이것을 발음하여 기억해 보겠습니다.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 꼭 큰 소리로 내서 발음하면 기억이 상승되겠습니다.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놋발쥐 놋발쥐 가릴차, 놋발쥐 놋발쥐 가릴차, 놋발쥐 놋발쥐 가릴차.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점낫 노, 보 일통, 노보를 높, 연하발 발, 점삼꼬리 쥐, 놋발쥐 가릴차. 다음은 117번입니다. 117번은 빌허입니다. 빌자는 비어있다는 것이죠. 비워둘 허이입니다. 그러면 부수를 보겠습니다. 파란색 동그라미, 호랑이와 관계되는 것이죠. 부수가 되겠습니다. 총 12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아 모양이죠. 한글 모음 아 모양 아, 그리고 낫 모양 아낫 또는 아느, 줄여서 안으로 봅니다. 안. 그리고 1, 2, 3, 4, 5, 6, 7 한자 7, 7로도 봐도 됩니다. 그렇지만 영어 소문자 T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안티가 되겠죠. 안티란 말은 ANTI, 좋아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안티. 그리고 아래는 싹이 보입니다. 가지런한 싹은 이렇습니다. 가지런한 싹.
싹으로 봅니다. 싹. 그렇지만 니은 형태, 양쪽에 반대 짝, 이런 형태는 싹을 구분짓기 위해서 샥으로 봅니다. 샥. 그러면 안티샥이 되겠죠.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안티샥, 안티샥, 빌허. 안티샥, 안티샥, 빌허. 안티샥, 안티샥, 빌허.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아, 느, 안, 티, 영어 소문자 T, 샥, 니, 짝, 일, 안티샥, 빌허. 다음은 118번입니다. 배복자입니다. 부스는 파란색 동그라미죠. 육달월이 되겠습니다. 육달월은 왼쪽 또는 상단, 하단에 있으면 육달월이 됩니다. 하늘에 떠있는 달이 아니죠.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육달월의 달은 그대로 달로 봅니다. 굴, 1, 2, 3, 4, 2 한자 굴리를 달로 봅니다. 그리고 사람이니 옆으로 있는 것을 저는 서로 봅니다. 서. 이 부분이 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날일자는 비읍으로 봅니다. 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저울치, 칠꼴이죠. 이것은 그대로 뒤저울치, 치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치. 그러면 섭치가 되겠죠. 달섭치, 달섭치. 부스는 파란색 동그라미 육달월이었고, 그리고 청 13획입니다. 그러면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달섭치, 달섭치, 배복. 달섭치, 달섭치, 배복. 달섭치, 달섭치, 배복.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달, 섭, 섭, 치, 달섭치, 배복. 달을 섭취하면 배가 볼록하게 나오겠죠. 배복. 다음은 119번입니다. 찰영자죠. 가득 찰 영자입니다. 부스는 아래 그릇명이 되겠습니다. 저는 그릇명을 컵을 옆에서 본 그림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면 청구액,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이에네가 있습니다. 이에란 말은 곧이란 뜻이죠. 곧.
그리고 저가 있습니다. 저를 지읒으로 보면 이의 내자와 내자와 저, 저의 지읒, 내와 지읒. 그러면 넷이 되겠죠. 네. 그리고 아래는 컵. 저는 그릇명을 컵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컵이 되겠죠. 상대방 컵이 아니고 나의 컵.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청구액입니다. 그러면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내 컵, 내 컵 촬영. 내 컵, 내 컵 촬영. 나의 컵에는 뭐든지 많이 주면 좋겠죠. 가득 차게. 내 컵, 내 컵 촬영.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네. 지읒, 넷, 컵. 내 컵, 촬영. 다음은 120번입니다. 밥통위죠. 한자는 간단합니다. 밭전자와 달월자입니다. 부스는 아래에 있는 달월자입니다. 육달월이죠. 116번에서도 그리고 117번에서도 육달월이 없었습니다. 118번이 있었습니다. 120번이 같은 것입니다. 아랫부분에 있기 때문에 육달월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달이 아니죠. 청구액입니다. 그럼 위에 한자를 보기 전에 밥통 위는 사람에 의해 저장할 수 있는 음식의 양이 서말닷대라고 합니다. 허준 동의보감 드라마에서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밭전, 뭐, 10이죠. 그리고 달월자, 굴, 이입니다. 전달이죠. 밭전자, 달, 월자의 달. 그러면 전달. 구액인데 발음해서 기억해 보겠습니다. 전달, 전달, 밥통위. 전달, 전달, 밥통위. 밥통위는 입에서 음식을 씹어서 잘게 부수어서 위로 넘깁니다. 위에서는 죽 같은 형태로 만들겠죠. 그리고 다시 장으로 보냅니다. 그러니까 전달을 많이 하죠. 그래서 전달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밥통 위죠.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전, 달, 전달, 밥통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